태풍 바비 시속 200km 역대급 강풍을 몰고 온다. 7일 서울 강타 뉴스가 나왔고요. Earth Nullschool이라는 사이트, 미국 기상청에서 보여주는 정보예요. 현재 태풍 바비에 대한 정보고요. 국내 기상청을 훨씬 능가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만 이해한다라고 하고 이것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아마 평생을 편안하게 날씨 걱정으로는 해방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죽을 때까지 미국 기상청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 제가 구글 크롬을 깔아가지고 자동 번역 기능을 활용해서 나오는 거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맨 처음에 이 화면이 나와요. 한국 지도가 나오고요. 대기 중에 상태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걸 에어, 공기로 맞춰주고요. 오버레이를 바람으로 맞춰주라. 그렇게 하고 높이는 SFC, 표준 고도라고 하는데 또 1000 헥토파스칼, 850 헥토파스칼, 700 헥토파스칼 높이를 기압으로 표현을 해서 기압, 지표면에서 조금 고도가 높이 있는 부분들, 지리산 정도까지를 본다라고 하면 한 850 헥토파스칼 정도를 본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SFC, 여러분들이 우리 지금 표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맞춰놓고 마우스를 이렇게 보면은 대한민국이 있죠. 지금 태풍 바비는 홍콩에서 조금 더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태풍의 색깔이 빨갈수록 더 빠르고 더 강력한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녹색이죠. 그리고 요거는 하루 뒤에 상황을 볼 수 있는 거고, 요건 3시간. 그러니까 3시간 뒤면 이렇게 보면 8월 23일 15시 상황을 볼 수 있고요. 다음 내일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8월 24일 12시 현재 이게 강력해졌죠. 지금보다 좀 빨간색이 더 많아졌죠. 밑에 보면은 중심부 245km 엄청나죠. 강력한 태풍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8월 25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8월 25일 더 강력해졌어요. 보시면 중앙은 290km까지 나오는 속도다. 8월 25일 12시 수준이면 이 제주도권도 이 태풍 영향이 들어올 수 있고요. 그리고 8월 25일 15시 제주도 8시 보십시오. 그리고 8월 25일 21시입니다. 21시 완전히 태풍 영향권으로 들어왔어요. 자, 8월 26일 더 빨라졌죠. 8월 26일 03시 완전히 이건 태풍 영향권. 8월 26일 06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완전한 직격탄, 엄청난 태풍이 다가올 수 있다. 8월 26일 09시쯤에 남해 상륙을 해요. 8월 26일 12시 빠르게 올라오면서 스트레이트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상당한 충격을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8월 26일 15시 전라남도와 충청도까지 영향권에 들고요. 8월 26일 18시 저녁 중부지방까지, 전남 9시는 서울 경기 전 지역을 지금 8월 27일은 이제 북한으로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를 관통하면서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8월 27일까지 사라지는 그러한 태풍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공기 상태를 보는 거고요. 해양을 볼 수 있고 화학, 이 화학이라는 거는 화학 물질을 볼 수 있는 거고요. 미립자라고 나오는데 미세 먼지, 우주, 우주는 평화롭죠. 우주는 볼 필요가 없어요. 자, SFC는 표준 고도, 지금 우리가 보는 고도다라고 할 수 있고요. 850 헥토파스칼, 700 헥토파스칼, 이 압력의 단위인데 표준 대기압이라고 하면 1013 헥토파스칼을 1기압이라고 불러요. 그 850 지표면으로부터 좀 떨어져 있는 고도가 그러니까 높이 올라 있는 부분들, 지리산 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온도, 그 다음에 RH는 상대 습도예요. 그리고 WPD는 이게 실시간 풍력 밀도라고 하는데, 그리고 우리가 많이 보는 게 3HPA예요. 3시간 강수 축적을 얘기를 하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많은 비를 내린다. 이게 태풍 바비인데 현재 여기가 굉장한 비를 지금 내리고 있는 거예요. 3시간 강수 축적이다. 자, 8월 26일 3시 제주도가 여기거든요. 제주도에 엄청난 폭우가 쏟아질 수 있어요. 해가지고 이 폭우가 계속적으로 3시간, 6시, 6시간, 9시간 엄청나죠. 그러니까 제주도가 이 태풍에 강력한 피해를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8월 26일 12시에 엄청난 양의 폭우가 쏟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드리고요. 8월 26일 18시 이제 완전히 중부지방, 뭐 북한 황해도 지방까지 태풍 영향권으로 들면서 폭우가 먼저 쏟아진다라고 보면 돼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자, 모드의 공기, 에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모드에서 그 다음에 높이는 SFC, 표준 고도로 보시면 돼요. 오버레이에서는 바람이라는 거는 지금 현재 태풍 상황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3HPA, 3시간 강수 축적이다 라고 해서 태풍에서 3시간 축적 강수량이 나오고요. 비가 오는 지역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된다. 나머지 프로젝션 해가지고 이렇게 타원형도 있고요.
이런 부분인데 5가 가장 보기 편하죠. 이 소스는 지금 미국 기상청 소스예요. grid라고 하면 이렇게 점선 같은 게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고요. HD로 보시고, 그리고 nullschool 이 정도만 보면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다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활용을 하면 평생 편안하게 국내의 정보보다 훨씬 더 정확한 미국 기상청 정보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내 기상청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뉴스에서는 날씨로 보여주지만 그거보다 더 정확한 상당히 많은 인공위성을 가지고서 미국 기상청에서 보여주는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성투자하십시오.